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마지막 거리였는데요. 미국 시장은 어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쉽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면서 소위 산타랠리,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주는 그런 증시가 펼쳐졌다라고 해서 산타랠리라고 하는데요. 미국 증시가 이러한 상승 흐름에 의해서 우리나라 증시 상승 마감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시작해가지고 조금 더 올라가다가 제자리에 오는 양상으로 마감이 돼서 아, 좋다 말았네 라는 느낌 정도. 종목들도 그래요. 아침 시작해서 올라갈 때는 상승 종목 수가 훨씬 많았었는데 조금씩 제자리 오면서 조금 다소 선물을 준다라기보다는 좀 쏘쏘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더불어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역시 같은 맥락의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종목별 차별화는 좀 있긴 있었는데요. 오늘 전반적인 특징은 IT와 자동차, 소위 전차군단의 상승세가 장을 주도했다라고 놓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코스피 지수가 상대적으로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수급 동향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수급 동향을 보시면은요. 외국인, 거래소, 코스닥, 선물 모두 매수, 기관 같은 경우 거래소에서만 9천억, 코스닥 매수. 야, 이거 그럼 누가 팔았냐? 개인이 1조 1천억 원을 팔았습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요. 개인이 나흘 연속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죠. 대주주 요건, 그래서 양도세, 이러한 문제가 지금 풀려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왜 지금 이러한 현상 나쁘게 볼 필요 없냐라고 얘기하냐? 개인이 어쩔 수 없이 매도가 나오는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그래도 상승 흐름 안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지금 작은 박스권 안에서 3,000선을 전후로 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동평균선이 모여있단 말이죠. 예, 위로 올라갈 가능성 여전히 점쳐지기 때문에 다음 주 한번 또 기대를 하면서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가장 화두인 종목 하나씩 보죠. 삼성전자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먼저 보겠는데요. 특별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산타랠리 기대감에 삼성전자 8만전자 안착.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모두 외국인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개인이 매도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도 될까? 여태까지 물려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 지겨워서 이제 팔고 안 해. 뭐 이런 흐름이죠. 하지만 관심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도 되나? 이런 의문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괜찮지 않나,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이유는 지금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바로 직전까지 갔습니다. 마이크론. 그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하이닉스 거의 사업 구조가 비슷하고요. D램에 집중돼 있죠. 낸드 플래시 또 인텔 인수가 확정되었죠. 그러면은 인텔을 비유를 한다면 14만 원에서 15만 원, 뭐 15만 원 선에 와 있어야 돼요. 이거 왜 여기에 와 있을까? 13만 원 근처거든요. 더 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삼성전자 역시 같은 맥락의 상승세 좀 더 일어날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보면은요. 케이프증권에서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또 목표가 상향을 했네요. 16만 원으로. 이거 정말 싫죠? 10만 원 아래로 떨어질 때는 목표가 하향. 또 13만 원까지 30%가 올라왔더니 여기에서 목표가 상향? 이런 레포트가 뭡니까? 이거 정말 욕 나오죠? 뭐 여하튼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모두 10만 원 아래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는 여기 7만 원 아래 여기에서 매수가 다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오늘 특징주 IT 가운데에서는 삼성전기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삼성전기 6%, 이 무거운 주식이 오늘 6% 상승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반도체 패키지 기판, 베트남 거점, 삼성전기 현지법인에 1조를 투자를 하겠다. 베트남에 1조 투자하는 거는 엄청난 투자예요. 이거 왜 그러느냐? 반도체 기판, 요 부분에 대한 부분, 어제 그리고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었던 반도체 기판 관련주들이 급등했었죠. 여기에 투자를 한다니까 그 영향력, 여기로 돈이 쏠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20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전에 말씀드렸었던 것 같네요. 예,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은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20만 원 선 한번 보시고 접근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같은 맥락으로 어제까지 상승을 있었던 이수페타시스, 이 반도체 기판 생산업체죠. DDR5, 그게 이제 주류가 된다라는 소식이 뉴스 그리고 레포트로 나오면서 급등이 나타났는데요. 역시 주도 흐름이 나옵니다. 조정 시에는 매수 관점 유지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같은 맥락으로 대덕전자, 같은 맥락이라 그랬죠. 대신 최근에는 이수페타시스가 대장주 역할을 하니까 대장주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대덕전자 그 뒤에 심텍까지 같은 테마로 엮어서 보시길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개별 특징주로 SM C&C가 상한가 마감해서 관심주 상위권으로 개별주가 올라왔는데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미 여기 11월 달이죠. 11월 22일 새롭게 준비 안 하고요. 요걸 말씀을 드릴게요. 이 뉴스가 오늘 다시 또 재부각이 됐습니다. 어떤 뉴스냐? CJ ENM에서 SM 엔터테인먼트 경영권 지분을 인수하기로 합의했다. 뭐 이런 부분이요. 그래서 한번 쭉 올려 붙였었는데요. 이미 근데 여름에도 한번 이러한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또다시 증권가의 이 뉴스가 한번 또 휘몰아쳤습니다. 지지자리에서 기술적으로 보면은 먼 옛날 이야기 같지만은요. 이때 급등세가 그래서 나타났던 거거든요. 이때 5월달, 8월달. 그런데 이 지지자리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지지하는 기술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요. 이게 확정되더라도 이 고점은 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얘기가 또 들려오는 흐름 안에서 놓고 보면은요. 뭐 저가 매수로 한번 더 튕겨 올라가는 거 한번 수익을 내겠다 하시는 분들은 달려가도 되겠는데요. 여기서 위로 딱 쳐 올리면서 끌어올리는 부분에서는 따라가서 잡지는 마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종목으로 위지윅스튜디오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 맥락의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이슈가 나왔습니다. 15% 가까이 상승하면서 지금 보시면은요. 메타버스 테마로 엮여 있다고 예전에 한번 제가 관련해 가지고 그 대장주가 위지윅 스튜디오라고 고품격 주식수다에서 특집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급등세가 나타났었던 종목인데요. 오늘 새로운 이슈가 나왔습니다. 어떤 이슈냐? 아티스트 컴퍼니. 이게 무슨 회사냐면은요. 이정재, 정우성 배우죠. 함께 설립한 회사입니다. 아티스트 컴퍼니. 이 회사 인수를 할 거다. 여기에는 국내 최정상급의 배우가 소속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그러면 향후 엔터테인 쪽에서도 충분히 효과가 나타나겠군. 이러한 이슈가 나타난 겁니다. 더불어서 오늘 밤, 지금 이제 오픈을 했겠네요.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또 드라마가 공개되죠. 고요의 바다. 이것에 배우들이 아티스트 컴퍼니 중심의 배우들이에요. 그 영향력, 즉 넷플릭스에서 오픈하는 고요의 바다 드라마, 여기 소속 배우들이 다 아티스트 컴퍼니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터지면서 위지윅 스튜디오가 그 또 반사 이익을 얻는 것 아닌가라는 그러한 시너지 효과 때문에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좋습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도 성장 가능성 분명한데요. 단기로는 이러한 35,000원과 51,000원의 박스권 전략으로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크리스마스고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올해 정말 다사다난했었던 것 같은데요. 아직 다 올해가 지난 건 아니지만요. 하지만 성탄절 여러분들께서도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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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Merry Christmas!